단촐한 재료로 만들었는데 이거 완전 마약인데요. 한 젓가락 대면 입에 착 붙고 쫀득거리는 맛에 중독되어 한 그릇 다 먹어치울 수 있으니 조심해야 돼요. 전 끓이고 볶고 비비고 하는 과정 번거로워서 사실 잡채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이건 원팬 요리라 너무 간단해서 매일 해먹을 수 있어요. 4가지 재료로 만드는 원팬 쫀득잡채 10분 만에 만들어 볼까요? 먼저 당면과 목이버섯 불려주고 당근과 양파는 잘게 썰어줄게요. 마늘도 미리 다져놓고요. 황금 비율 양념소스 만들어 볼까요? 들기름 5스푼, 진간장 4스푼, 미림 2스푼, 흑설탕 1.5스푼, 매실액 1스푼, 다진 마늘 2스푼 넣어 잘 섞은 양념소스는 이렇게 될 때까지 바글바글 끓여주세요. 여기에 당근, 양파, 잘게 썬 목이버섯이랑 당면 한 번에 넣고 양념 잘 배이게 저어주다가 뚜껑 덮고 중약불에 졸여주세요. 중간중간 늘어붙지 않게 한두 번 저어주면 끝이에요. 벌써 때깔이. 여기에 참기름, 통깨 솔솔 뿌려주면 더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그릇에 담았는데 이 윤기 좀 보세요. 이 잡채는 진짜 신기한 게 차가워질수록 더 맛있어지는데 오래 보관해도 불지도 않아요. 별로 들어간 것도 없고 만들기 너무 간단한데 맛은 쫀득한 감동 그 자체인데?